오늘 우리 복음 기초 마지막 과입니다. 복음의 기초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 죄가 무엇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일을 하셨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다는 건 무엇이고 주인으로 모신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가 복음의 가장 중요한 기초이죠. 이 기초의 내용을 가장 잘 어, 이렇게 담고 있는 것이 어, 다시 찾은 영원한 사랑이라는 우리 스파크의 어, 첫 어, 단계인 어, 전도지입니다. 어, 우리가 지난 복음 기초를 통해서 열두 구절을 암송을 했는데요. 암송한 열두 구절은 다름이 아니라 이 다시 찾은 영원한 사랑을 구성하고 있는 열두 구절입니다. 어, 다시 찾은 영원한 사랑은 딱 열두 구절로 구성되어진 조그만 책자입니다. 어, 이 책자의 어, 내용을 사실 어, 성경 구절을 제외하고 이제 그 성경 구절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들이 조금씩 들어있는데요. 성경 구절을 다 여러분들이 이제 어, 암송 시험도 치고 하셨는데요. 어, 성경 구절을 다 암송하셨다는 것은요, 전체 흐름을 여러분들이 다 꿰뚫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오늘은 이 다시 찾은 영원한 사랑이라는 어, 이 어, 책자에 나오는 복음을 제시하는 훈련을 할 겁니다. 어, 이 다시 찾은 영원한 사랑은 두 가지 방법으로 어, 제시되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책자를 가지고요, 어, 책자를 들고 이렇게 설명, 이렇게 같이 읽으면서 제시할 수 있습니다. 사영리라는 전도지는 그냥 같이 보면서 이렇게 제시합니다. 물론 이래도 여러분들이 성경 구절을 이미 다 외웠고요. 어, 이 내용 자체를 우리가 이 복음 기초를 통해서 훨씬 더 자세하게 공부한 상태에서 그것을 요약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다 이해하고 설명해 주면요, 내가 비록 책을 통해서 설명하지만 그 내용이 또 성령께서 그 영혼에게 더 잘 전달되어지도록 여러분들 도구로 쓰실 것입니다. 이렇게 책을 직접 읽어주면서도 쓸 수 있지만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책이 없거나 혹은 책을 꺼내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 이야기를 해야 되는 그런 어, 사람이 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 뭐 딱 본격적으로 내가 이걸 이, 이 복음이 무엇인지 듣고 싶고 배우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지만 그 영혼이 궁금해하고 사모하고 있을 때는요, 책을 불쑥 이제 꺼내는 것은 조금 어, 무례하거나 마음의 문을 닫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요, 여러분들이 열두 구절 어, 암송한 것에 그 살을 붙여서 직접 그냥 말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말로 설명할 때에 예를 들어 이 내용만 간단하게 전달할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 상대방이 시간적으로는 굉장히 여유가 있고 그냥 또 어, 이렇게 편하게 좀 더 쉽게 이해를 어, 해야 되는 그런 완전히 초신자일 때는요, 어, 여러분들 예화를 섞어가면서 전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전도지의 방법 중에 사영리라는 전도지는 이렇게 직접 책을 보여주면서 하는 전도법이라고 하면 전도 폭발이라는 전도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 내용 전체를 외워서 하는 전도법인데요. 우리는 이 그 열두 구절을 중심으로 해서 내용을 다 이제 외웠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예화가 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가 오늘 어, 같이 그 복음 제시 훈련을 하다 보면 예화가 쭉 나오게 될 텐데요. 어, 이 예화를 포함해 가지고 전달하는 어, 교육이 실은요, 전도 폭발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그 전도를 어, 그냥 아무 교재 없이도 할 수 있는 어, 것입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어, 자유자재로 전도할 수 있도록 어, 하는 훈련이 오늘 어, 이 교육의 내용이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교육을 잘 받았다고 하면 실은요, 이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의 도를 땅끝까지 전하기 위해서 어, 공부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 어, 구절 암송 시험을 치셨는데요. 자, 이 그 이 전도지에 어, 들어가는 열두 구절 앞뒤에 붙어 있는 살들을 어, 한번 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어, 복음 기초의 첫 내용은 하나님에 대한 것이었죠. 갓. 어, 당신은 하나님께서 친히 낳은 자녀처럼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성품을 넣어서 만든 당신의, 어, 당신을 마치 친히 낳은 자녀처럼 생각하십니다. 시편 어, 이 편 칠 절 여러분 다 암송하셨으니까 한번 같이 암송해 보실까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어, 성경에 보면 우리는 분명히 진흙으로 만든 피조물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요, 배 아파 낳은 아들처럼, 딸처럼, 친히 낳은 자녀처럼 어, 생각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친히 낳았다는 것은요, 굉장한 것입니다. 어, 예화 첫 번째 예화가 무엇이냐고 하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어, 천사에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세 개를 가져와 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첫 번째는 한 천사는 꽃을 가져왔고요. 또 한 천사는 아기의 미소를 가져왔고요. 또 한 천사는 아기를 품에 안고 있는 엄마의 이 품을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꽃은 오다 보니까 시들었고요. 아이는 오다 보니까 사춘기가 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여드름도 나고 무서워졌고요. 그런데 엄마의 품만 어, 이렇게 천국으로 가져올 때까지 온전했다, 이런 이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진짜 아이를요, 친히 낳은 아이를 품을 때 사랑은 굉장히 강렬합니다. 성경에 보면 근데 하나님이요, 우리를 친히 낳으셨기 때문에 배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품기운 너희여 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시면서 내가 어, 너희가 노년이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친히 낳은 사랑스러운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우리를 다른 어떤 피조물과 비교할 수 없는 존재로 여기십니다. 시편 팔 편 사 절 오 절 우리 같이 암송해 볼까요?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친히 낳으셨기 때문에 어떤 피조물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보다만 조금 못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과거에는 성경에 어, 이 구절을요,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라고 번역했는데, 여러분 원어에 보면 하나님보다라고 돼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천사보다 나아, 천사가 우리보다 훨씬 낫지 이렇게 생각해서 겸손의 표현으로 과거에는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했다고 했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천사는 하나님 만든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낳은 존재입니다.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어떤 피조물과 비교할 수 없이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시면요, 반드시 두 가지를 하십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를 위해서 많은 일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 우리를 위해서 많이 생각합니다. 나도 누군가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면요, 여러분 표시가 난다니까요. 뭔가 자꾸 일을 해요. 또 계속 생각을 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시편 사십 편 오 절 한번 같이 암송해 볼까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보십시오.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데 기적, 어미하시게 아주 경이롭게 초월하게 일하시는 것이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고요. 우리를 향해서 생각하시는데 그 생각이 너무 많아서 비교할 수도 없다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을 때 그 사람이 나를 생각해 준 거, 그 사람이 나를 위해서 서프라이즈 이렇게 뭐 선물을 준 거하고 비교할 수 없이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으로 수많은 생각으로 어, 우리를 향해서 일하고 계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정작 우리는 왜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없는 것일까요? 느낄 수 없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아, 내가, 내가 하나님께 나, 어, 이렇게 그 배에서 낳은 자녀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장 존귀한 어, 존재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수많은 기적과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 왜 느끼지 못할까요? 예화 이 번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간의 일생이라는 예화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어, 사람을 흔히 만물의 영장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솔직히 보면 어떤 때 보면 여러분 그 이삼백 년은 사는 거북이보다도 못하고요. 혹은 어, 꿀꿀이 죽만 먹어도 막 진짜 다 먹고 나면 눈이 이렇게 처지고 입이 이렇게 올라가서 포만감 가운데서 자는 어, 돼지보다도 못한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행복을 위해서 뭐 좋은 학교를 가고 돈을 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정욕을 주인으로 삼고 살지만 어, 사실 그것을 가지지 못했을 때는 그것을 가지지 못해서 불행하지만 그것을 다 가지고 나면 어, 허망해서 행복해하지 않고 공허해하면서 살다가 병이 들거나 사고가 나거나 혹은 늙어서 죽는 인생의 모습은요, 진짜 만물의 쫄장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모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